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어, 고대안암병원교회 매일기도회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이백칠십사 쪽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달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하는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여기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반절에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하는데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이 말씀입니다. 썩지 아니할 것을 썩지 아니할 것. 자, 위대한 작곡가이자 바이올린으로 유명한 연주자가 있습니다. 그분은 파가니니라는 분입니다. 여러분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파가니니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군중 앞에서 연주를 하는 그 연주의 무대 위에 있습니다. 그런데 연주를 하다 갑자기 바이올린 현이 뚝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바이올린이나 첼로 하는 분들, 첼로도 한 번씩 연주하는 사람들 하다가 뚝 끊어지더라고요. 그런데 바이올린은 현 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이 바이올린은 그렇게 많이 이렇게 끊어져서 끊긴 채로 막 연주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잖아요, 한 번씩. 그런데 어, 이 파가니니도 바이올린 이렇게 현이 끊어지니까 한 세 개의 줄로 계속 연주를 했다는 거예요. 세 개 남은 거를.
다시 두 번째 줄이 딱 끊어진 거예요. 태연이 연주를 또 계속했다는 거죠. 그리고는 세 번째 줄이 끊어졌는데 이 보고 있던 관중들, 군중들이 너무 더 당황을 하는 거죠. 이때 파가니니는 잠시 연주를 아주 침착하게 중지를 하고 유명한 스트라디바리우스라는 바이올린을 한 손으로 딱 쳐든 채 그렇게 말했다고 그럽니다. 이제는 줄 하나 하고 파가니니만, 파가니니랑 나만 남았습니다. 그리고는 한 줄로, 한 줄 가지고 뭔 연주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한 줄로 노련하게 연주를 계속했고 이를 관람하던 그 사람들이 너무나 큰 감명을 받아서 일어나서 그렇게 기립박수를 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건 무엇을 얘기하는 것일까요? 정상적일 때는 그 현이 줄이 그대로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연주를 하는 그 도중에는 줄이 자꾸 뚝뚝뚝 끊어져서 한 줄밖에 안 남았는데 그렇게도 자기를 보면서 여러분이 오셨으니까 연주하는 이 상황 속에서 이 한 줄 가지고 합니다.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중단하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생에서 승리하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저희들이 이제 전 유명한 좀 그리고 노련한 그런 목사님들을 옛날에 한 번씩 만나서 교제를 하면 그 훌륭한 목사님이죠. 교단에서 이름이 없던가는 그런 목사님들을 이제 한 번씩 뵙고 저희들이 그런 어, 세미나나 사경회를 이렇게 하면은요. 너무 이제 저희 목회하는 목회자들이 힘드니까 너무 전부 다 포기하고 싶어 합니다. 너무 힘들다고 그런 말을 이렇게 되낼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그 노련한 그 목사님이 뭐라고 그래요? 그래도 끝까지 가는 거야. 그 말씀했던 거, 그것이 참 기억이 남습니다. 그래도 부단하게 중단하지 말고 킵 고잉, 영어로 말하면 가는 것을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중단하면 그 다음부터 모든 것이 끝난다는 거예요. 인생의 삶도 그래요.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결혼 생활도 결혼을 하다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많이 겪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고 싶지 않은 때도 있고 이 삶을 그냥 중단하고 싶을 때가 있고 그래서 결혼 못하고 결혼을 하더라도 이혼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중단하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결혼 생활도 그렇고 하나님과의 신앙관계 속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하는 문제에서도 그렇고 일하는 살, 일하는 그 일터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마지막 은퇴도 마련하고 마지막 우리가 죽음이라는 마지막 순간까지 가정을 유지하고 아이들과의 그런 관계들도 끝, 끝, 끝없이 우리가 지켜나가는 것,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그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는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 본문에서 바울은 인생을 어떻게 비교를 했냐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경주자, 마라토너에 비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달리기 경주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단거리는 괜찮아. 장거리 그 운동하는 마라토너들은요, 이거를 얼마나 오랫동안 달려야 되고 숨도 차고 그 다음에 호흡이 멈출 것 같은 그런 목마름에 막 허덕이고 땀은 어, 햇볕에 내리쬐고 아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하고의 싸움이거든요. 신앙도 인생도 자기하고의 싸움인 것 같, 같습니다. 내가 나를 이기면서 극복을 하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내 자신 그거를 꺾고 어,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하느냐, 아, 다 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경주자에 비유하면서 인생의 궁극적인 성공, 성공, 성취의 비-, 비결을 비유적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잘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해야 마지막 날에 그 골 줄이는 그 마지막 라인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영광의 그 어떻게 보면 상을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얻는 최종 승리자가 될 수 있겠는가? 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새는 많이들 살으셔서 구십 회까지도 가능하다고 이렇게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을 살다가요, 연세가 육십 지나고 이러면 사람이 또 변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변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오랫동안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그 사람의 약점과 단점과 뭐 이런 것들이 더 흔히 보이지, 허술한 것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더 새로운 것을 보기를 원하고 새로운 환경을 그렇게 눈짓을 하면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지탱해왔던 그러한 달리기가 중간에서 그것을 쉽게 얘기하면 포기가 된다든지 중간에 그것을 탈진했다고 그냥 주저앉아 버리면 그 상은 받지 못하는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오랫동안 공부도 하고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수많은 미국 환자들을 만나고 미국 사람들을 대면합니다. 그런데 임상적병에서 제가 상담하고 카운셀링을 공부했기 때문에 대학원 과정에서 이 소그룹으로 모여가지고 대화하는 게 있었는데 그 중에 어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다 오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 퍼센트, 하여튼 많은 사람들이 그 가계도 자기 가정의 패밀리 이 구조를 얘기하는데 다 재혼, 삼혼, 하, 자기 삼촌, 뭐 할아버지, 할머니 그렇게 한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혼하는 율이 별로 없기 때문에 참 놀라워서 물어봤어요. 어째 너네들 미국 땅은 이렇게 이혼하는 이렇게 숫자가 많냐. 그러니까는 아 그게 오십, 육십 퍼센트가 된다는 거예요. 이혼율이. 그만큼 살다가 끝까지 경주 마치지 못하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죠. 이혼했다는 게 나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완주를 못하면 우리가 중간에 유혹이 넘어질 만한 그런 시험거리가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한 그 부분을 끝까지 완주한 것을 맛보지 못한다. 특별히 우리가 이 신앙생활은 더 그렇다는 것이, 중간에 다른 배교를 한다든지 다른 신앙으로 혼합주의적으로 빠진다든지 중단 스탑을 했다든지 이렇게 돼버리면 이 경주의 마지막에 우리가 상을 받아야 되는, 상 받는 거 일 등상, 이 등상, 삼 등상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은 생각도 못하죠. 근데 이 부분의 상은 썩지 않는 것이라. 우리가 일 등상, 이 등상 받은 거, 학교에서 공부 잘해서 받은 거는 다 종이 조각. 안 그러면 그런 지금 상 받은 거 그런 거 있는 거예요. 어디로 갔는지도 발자취도 찾을 수도 없을 정도예요. 다 과거의 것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죽고 나면 그거 누가 어떻게 처리하는 건지 아무도 모르. 쓰레기 더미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주신 예비하신 이 상은요, 마지막 이게 썩지 아니할 것은 썩지 않는다는 것. 그 나라에 가서도 그게 유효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 때? 신앙적인 그 경주를 끝까지 다 마쳤을 때. 그게 죽음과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도 그것이 유효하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승리자가 될 수 있어야 될 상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최선을 다해서 달려야 돼요. 고대에는 올림픽 경기에서 마라톤의 승리자가 되는 것을 인간이 획득할 수 있는 최고의 영광으로 그렇게 여겼다는 것이죠. 이러한 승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최대의 극기심이 있어야 된다. 자기를 넘어서는 그러한 극대의 극기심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최상의 준비를 또 해야 된다. 그래야지 일 등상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경기에 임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올림픽, 동경올림픽이 좀 이따 있겠지만 사 년 동안 죽자가 최상으로 준비하고 극기 훈련하잖아요. 그걸 보고 또 열심히 달려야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성도들도요, 믿음의 성도들도 주께서 예비하신 그 승리의 그 관, 그 마지막 그 상을 받기 위해, 얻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달려야 된다. 최선을 다했다면 아이고 우리는 목사님처럼 그렇게 뭐 높은 믿음도 아니고 그게 아니에요. 자기에게 주어진 믿음의 달란트가 다 틀립니다. 그 믿음의 분량에 있는 것만큼 최선을 다하고 정말 성심정의껏 그 전력을 하는 것, 그거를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이죠. 여기서 달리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트레고라는 거, 트레코. 돌진하다, 힘껏 전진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달리는데 그 뭐 헐렁헐렁하게 달리는 게 아니라 막 돌진하듯이 힘써서 전진하듯이 달려야 한다는 거. 상대방을 꺾는 데 있는 게 아니고 앞을 향해서 힘껏 달려가되 중지하지 않고 중단하지 않는 성실함, 그리고 부단히 노력하는 것, 이것이 다 들어가 있다는 것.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은요, 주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그 관이 있고 그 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지금 이 땅에 사는 이 삶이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생에 사는 게 준비하고 극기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자꾸 인내하라고 얘기하잖아요. 버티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견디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땅에서 그거 지금 우리가 마지막 그 데드라인 그 올인할 때까지 그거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서 훈련받고 지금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어진 시간과 환경과 여건 속에 조건 속에 안주하면 안 됩니다. 안주하면 게을러지고 나태해집니다. 달리는 거 하고 싶지 않습니다. 중간에 쉬고 싶습니다. 놀고 싶습니다. 편안하게 내 원하는 대로 살고 싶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거 원하지 않으십니다. 누가 편안하게 쾌락적으로 내 하고자 하는 대로 살고 싶지 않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 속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한 것을 명쾌하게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기에 저것이 최선이고 최상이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탐심이나 욕심이나 예, 편안하고 안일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걸 다 거두어들이고 커트시키고 여기에다가 최선을 다해서 지금 준비하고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 사람은 똑같아요. 본성이 놀고 싶고 쾌락하고 쾌락적으로 빠지고 싶고 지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 그러한 본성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 인간이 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신앙의 길을 하나님의 말씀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안주, 안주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꾸준히 달음박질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신앙이 안주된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 낮 시간에 기도 교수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저희 방에 원목실에서 가졌습니다. 그들의 이구동성 하는 말이 뭐냐. 영상 화면을 보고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안주가 되더라는 거야. 나태가 되더라는 거야. 그러면은요, 안에서 뜨거운 활력과 열기도 없어집니다. 여러분, 자기가 이거는 영적으로 느끼지 않아도 물리적으로 그리고 내 육체적으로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텐션이 없으면, 좋은 긴장감이 없으면요, 전부 다 우리 인간은요, 전부 다 나태함에 빠지고 안주하고요, 다른 데 힐끔힐끔 눈 돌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딴짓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둘째는 뭐냐? 이 승리하는 그 마지막 골에 다다르기 위해서는요, 절제하는 삶을 살아요. 절제하는 것. 이십오 절에 말하고 있죠. 즐기고 싶은 거 다 즐기고 하고 싶은 일 다 하고서는 절대로 승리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올림픽 가는 사람이, 국제 시합에 나갈 사람이 하고 싶은 거 다 먹고 술 마시고 그 다음에 친구들과 노닥거리고 영화 보고 자기네들 그 즐기는 거 다 엔조이하고 시합 못 나가죠. 그런 거 다 끊고 절제하면서 온 총력을 기울이잖아요. 그래서 절제하는 삶이 필요한 거죠. 운동 경기자가 몸에 해롭는데 음주하시고 부담되는 음식 그냥 칼로리 높은 거 뭐 치킨, 피자, 응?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음식들 그렇게 먹고 막 이렇게 살이 뛸 이런 거 다 절제하는 거예요. 그거 우리가 음식 먹고 싶은 거 탐심이 오면 오늘 식욕이 올라옵니다. 탐욕이 생깁니다. 그거 컨트롤 해야 되는 거예요. manage를 하라는 거예요. 성도들도 승리의 그 간을, 그 상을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데 삶에 있어서 장애가 되는 것이 있다면 다 절제해야 된다. 저도 유독히 그런 것들을 즐기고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절제해야죠. 하나님 일을 하는데 하고 싶은 거 다 어떻게 하고 살고, 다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살고, 내가 노니고 싶은 거 다 하고 살겠습니까? 절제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에서 바울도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컨트롤, 자기 셀프 컨트롤 하라는 거예요. 절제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절제에 해당하는 헬라가 ἐγκρατέομαι라. ἐγκρατέομαι가 이 절제가 뭐를 못하고 이 가지를 치듯이 잘라내고 이런 것도 의미가 되지만 무슨 말이냐, 그 의미는 아내를 힘과 능력으로 뭉친, 뭉치는 뜻이래요. 절제하라는. 내적인 거를, 내면의 것을, 아내를 겉에 거 말고요. 이 겉에는 피지컬 육체적인 것이고 절제는 안에 내면을 힘으로 뭉치고 그 다음에 능력으로 다 모으라는 뜻이래요.
여러분, 자제하다 삼가하다는 뜻도 있다. 그래서 다른 거 하고 싶은 거 자제하고, 가지 말아야 될 거 절제하고 삼가하고, 가지 말 것도 안 가야 되고, 쳐다볼 것도 보지 말아야 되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 눈빛이 틀려요. 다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요, 눈이 흐려져. 방종은. 그러니까 다 지나가는 남자들은 특별히 지나가는 여자들 그렇게 많이 쳐다보고, 술집 많이 쳐다보고, 놀고 유흥가 이런 것들을 관심이 있어. 그래서 눈이 그 안에 다 내, 내면적으로 이 움켜쥐고 힘 모으고, 그 다음에 능력이 모으고 집중하는 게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눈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그러죠. 자기 자신에 대한 주도권을 딱 가져야 돼요. 그것을 지니는 능력이 바로 절제라는 것이죠. 실로 그리스도인들은 그 안에 강한 믿음을 가지고 육체의 정욕도 이겨나가고 세속적인 욕망과 쾌락들 다 절제합니다. 절제가 안 넘어지고, 그 다음에 정욕에 세속적인 욕망에 쾌락에 그 죄에 빠져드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잘못된 길로 들어가는 사람 보면 절제가 안 된 거예요. 그 안에 힘이 안 모아지지, 내적으로 이게 모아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이렇게 개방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딱 와서 낚아채고 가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잘못된 길로 접어들어서 낙오하는 인생길을 살아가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 낙오가 돼버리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스스로 그래서 기도하잖아요. 삼가하잖아요. 절제하고 자제를 하지 않겠습니까? 자기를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해야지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이 영적으로, 영으로 나를, 성령의 힘으로 나를 누르라는 거예요. 성령의 힘으로 나를 제압하라는 거예요. 성령의 힘으로 나를 안에 이 방종으로 욕심으로 흐르는 거를 계속 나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성령의 힘이 들어와야지 내가 내 자신을 절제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에 보다 가깝게 다가선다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목표가 분명해야 돼. 지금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달려야 되고 절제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목표를, 목표를 봐야 돼. 목표가 분명해야 돼. 이겨도 되고 안 이겨도 되고 이 길로 가도 되고 안 가도, 이게 벌써 마음이 두 가지 마음으로 바뀌어지잖아. 근데 내 저기 골인 지점이야. 나 저기 당도해야 돼. 강철부대라는 그, 그 프로그램을 보았더니 그 부표물을 넣고 거기를 가도록 막 그 사람들이 시합을 경주를 경쟁을 시키잖아. 거기를 막 가는 거야. 목표가 있어야 돼. 저거 해가지고 부표물을 갖고 와야 돼. 저 사람을 살려갖고 데리고 와야 돼. 전쟁이 일어났어. 우리 적진에 우리 어 뭐 부하가 거기 아니면 상사가 거기 감옥에 억류돼 있어. 저 사람 탈취해 데리고 와야지. 목표가 분명하죠. 그러면 죽으나 사나 총탄이 날라오더라도 계획을 짜가지고 그 사람을 결국에는 어, 구출해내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 경주자의 최종 목적은 골인 지점에 도착하는 거예요. 우리가 최종 신앙인의 결 이렇게 왜 살아가는 게 뭡니까? 골인 지점에 도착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낙오하고 탈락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요.
시골에서 농사 짓는 농부의 최종 목표가 뭡니까? 최종 목표는 풍성한 수확이에요. 농사 잘 지어갖고 곡식단이 많이 정비가 돼서 거기에서 다 탈곡해갖고 아이고 어, 그 창고에 우리 저기 쌀까마가 부두하면 내가 일했던 땀 수고 이렇게 다 상쇄가 되잖아. 전쟁터에서 싸우는 군인의 목표가 최종적인 게 뭐겠습니까? 승리. 적진 그것을 다 내가 함락해가지고 우리가 그 승리의 깃발을 탁 꽂는 희열이 넘쳐나지 않겠습니까? 승리하는 거예요. 이런 분명한 목표가 신앙생활에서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뚜렷한 목표가 정해지면 혼신의 힘을 다 쏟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래서 다름질, 다, 바울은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하지 말라는. 뭐냐 향방이? 이 헬라 아델로스. 분명히, 분명한 마음에 정한 바가 없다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하지 말라는 거죠. 신앙 인생에 있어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없습니다. 세상도 잡고 영적으로 영이 하나님의 라는 것도 기뻐 이것 하고 못합니다. 그 안 됩니다. 여기에 마음을 두면요, 이것이 허술해지고요. 하나님 가는 길에 이것을 온전히 하지 않으면은 이 영적인, 이 세상적인 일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같이 휘풀어져 버려요. 하나님 일에 무슨 순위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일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 먼저 하면 나머지 거는 그냥 부스러기처럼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그리스도를 같이 취할 수 없다고 분명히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향해 달리고 또 달릴 때 비로소 참된 면류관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목표가 안 분명하기 때문에요. 달리기는 달리되 힘없이 달려. 달리기는 달리되 조그만 난간과 장애 돌뿌리가 있었으면 넘어지면 맥없이 주저앉고 포기해버려. 목표를 쫓다가 그냥 그치고 마는 것입니다. 옛날 속담에, 우리나라 속담에 참 유명한 말이 있잖아. 한 우물을 파라. 인생이 분명한 목표를 정했으면 그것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름질해서 한 우물을 계속 파야지. 파다 파다 보면 그 막 어느 날인가 물이 솟아서 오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 빌립보 삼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쫓아가노라. 우선순위를 분명히 정하고 어떤 게 무겁고 어떤 게 가벼운 것을 가려내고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우선순위는 영원히 썩지 않는 면류관에 우선 딱 꽂아놔야 됩니다. 그것을 확립해 놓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프고 지금 힘들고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인 위기를 만나더라도 이 목표가 있기 때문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아파도 오늘 조금 전에 제가 이 예배 시간에 들어오기 전에요. 우리 한우가 하나 들어오셨는데 이분이 권사님이신데 막 거의 돌아가신 직전이에요. 대장암도 있으시고 척추가 또 무너져가지고 걷지도 못할 정도로 그냥 병상에 아 이분은 이제 이러다가 돌아가시겠다고 그랬는데 이분이 그냥 지팡이 들고 저한테 인사하러 온다고 딱 원목실 앞에 저거 화장실 갔다가 오는 사이에 보니까 딱 서 있을 제가 얼마나 놀랬는지요. 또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기쁘고 우리 권사님 오셨네요. 그래갖고 얼른 문 따드리고 이제 안내해서 같이 기도해드리고 아 그러면서 내가 목, 우리 권사님 계시 오시니까 너무 마음이 정말 기쁘다고 아 그래서 회복을 하시는 거예요. 지팡이 두 개를 들고 오셨어요. 붙잡고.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요 죽어가는 그 상황에도 하나님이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죽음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생의 연령을 더 연장시키시고 다시 소생할 수 있는 힘을 다하여 주시고 이분이 보면요 성경책이 꼭 옆에 있어요. 그 두꺼운 성경책이 기도 늘 받으셔. 그래서 목사님이 날마다 와서 기도해 주셔. 그래서 제가 고마워서 왔다라는 것이죠. 저는 또 살아나서 이렇게 걸어오셨다니 그게 또 놀라운 거예요. 늘 뭐, 저는 못 일어나실 줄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썩지 않는 면류관 믿음의 그 상을 바라보며 달려나갈 때 하나님께서 영적인 것을 우선순위로 하고 살아가신다면 육적인 것도 하나님께서 부수적으로 축복 가운데 보너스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아프고 힘드시지만 이겨나가시고 그리고 영적인 목표물도 정하고 최선 다하고 그리고 온 절제의 그 마음을 가지고 투정하거나 짜증 부리거나 그렇게 남 탓하시지 마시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가 잘 절제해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마침내 훌륭한 육체로 다시 되돌려 주시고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칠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칠십 장입니다. 선창 좀 해주세요. 로 기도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